간다. 안녕. 안녕하세요. 영국에 사는 친구입니다. 직장인이 꿈꾸고 사는 금요일이 왔습니다. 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제도 editing을 안 하고 자가지고 오늘 아침에도 해야 됩니다. 티 끓는다. 티 대령이 옵니다.
안녕이야.
오늘의 인사가 왜 이렇게 시쿠퉁해? 맞아라! 안녕. 우리 뭐 먹나? 지금 12시인데요.
니는 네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아이디어 없나?
한 번씩 광어도 발을 꺼내야지.
당근하고 시금치 있어?
당근 사야 돼. 시금치 사야 돼.
그걸 사서 잡채를 먹자.
그래? 기름 없이. 안녕하세요.
네. 맛있군.
이거는 고양이의 손맛이 들어갔으니까 맛없다 하면 고양이 탓입니다. 사실 고양이의 손맛이 망했습니다. 다시 간장을 넣고 있지요.
자꾸 짓거릴 거면 음식을 내놓아야 할 거야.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먹을 거 줘.
이렇게 햄 하죠, 햄. 아이고 주인님.
우위우위우위. 나 더블 치즈 원하지 않는데 자꾸 시키지도 않은데.
치즈. 배가 안 고프구나.
맛있게.
주둥이가 살아있다는 거는 사실 하나도 배가 안 고프구나. 아주 에너지 많습니다 이런 말이야.
내가 이번엔 봐줄게.
앞으로 벽에 마감 작업을 해야만 한다.
어제 사실 bank 쪽에 안 간 이유 중에 하나가 제 회사가 가까운 게 문제라보다는 정장 입은 사람들과 그 슬픈 얼굴을 보기가 좀 싫었어요. 저 옛날에 한 번은 런던 브리지를 본 적이 있었거든요. 주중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회사 다니는 애들 그런 애들밖에 없으니까 정장 입고 정말 그곳이 회색, 검은색, 하얀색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엄청 보기 별로단 말이에요. 근데 한 번씩 제가 주말에도 일을 해야 돼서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 뭐 주말에는 그곳이 많은 아이들이 와서 막 수영복 입고 막 뛰어다니고 그러니까 정말 알록달록해지는 거예요, 색깔이. 아, 그게 얼마나 보기 좋던지. 빨래 끝!
빨래 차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설거지부터 시작합시다. 설거지의 기초는 청소. 혹시 채소 껍질 자르는 거 찾으시는 분들 이런 거 혹시 보시면은 사세요. 되게 좋아요. 이 칼이 정말 잘 들어요. 특히 제가 마음에 드는 건 윗부분에 이거 있잖아요. 이 부분을 써가지고 이상한 부분들을 파낼 수 있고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한국에는 COVID 예방주사 받는 게 어떻게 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영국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곳에서 예방주사들 놓아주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부터 많은 곳을 좀 닫고 있어요. 저희들도 이번 8월 말에 두 번째 예방주사 받으려고 정해져 있었거든요, 날짜가요. 근데 우리가 예약해놓은 그곳에는 이제 닫았다고 좀 저는 받기 위해서 더 멀리 멀리 나가야 되는 거죠. 더 닫기 전에 빨리빨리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버려.
그러니까. 국간장을 넣어?
다 딱이겠다. 맛있다.
Use a stop loss. Easy. On eToro.
티 드릴까요, 사모님?
예.
오늘은 페퍼민트 티를 먹어보겠습니다. 저녁에 먹기 딱 좋아요. 카페인도 없고 시원한 맛을 입에 남기잖아요. 입가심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찬물 섞었나?
네.
내가 시킨 적 없는 티군.
그래, 가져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손님.
그래도 마셔야지.
어떻게 곰 놀려 먹으려고 왔니? 넌 발에 오늘 읽고 싶구나. 아, 양말 신었어? <laughs> 이거는 무조건 올려서 고양이의 잘못됨을 세상 널리 널리 내가 알릴 거야.
내가 이 양말을 신고 어디 어디를 다녔는지 알려주지 않을 거야. 말 안 해도 알겠지.
이제 저녁이니까 이번 브이로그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